반갑습니다. 오늘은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6절에 보면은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우리에게는 믿음의 사람들이 곁에 있습니다. 우리가 낙담하고 좌절할 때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큰 용기의 본을 보여줍니다. 나만 왜 이렇게 힘들게 살아야 하는가 하고 외로울 때 이 믿음의 사람들은 우리에게 다시 한번 일어설 수 있는 힘을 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1장은 믿음의 사람들을 수없이 제시해 주면서 우리에게 삶의 용기를 가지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살펴볼까요? 믿음의 사람들은 세계가 말씀으로 창조되었음을 알고 창조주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들입니다. 아벨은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 예배를 드렸습니다. 믿음이 있는 자들은 가장 좋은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드릴 때에 더 큰 믿음이 되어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에녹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 됩시다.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방주를 준비하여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심판의 경고를 무시하지 말고 우리도 방주를 예비해야 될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부르심에 순종하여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믿음으로 힘차게 나아갔습니다. 믿음으로 약속으로 받은 외아들 이삭을 번제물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가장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리고자 각오하는 사람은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사라는 나이가 많아 단산했었어도 믿음으로 아들을 얻었습니다. 믿음으로 하늘의 별과 같이 많은 후손을 얻게 되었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이삭은 야곱에게 축복하였습니다. 우리도 축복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아멘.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명령하였습니다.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는 왕의 명령에도 불구하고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아기 모세를 석 달 동안이나 숨겼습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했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 바다를 육지처럼 건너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믿음으로 여리고성을 7일 동안 돌아서 그 성을 마침내는 무너뜨리고야 말았습니다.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목숨 걸고 정탐꾼을 영접하였던 것입니다. 믿음으로 초대교회 순교자들은 심한 고문도 이겨내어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습니다. 톱으로 켜는 것과 같은 심한 고문과 죽임도 견디어 내었습니다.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에 유리했던 믿음의 사람들도 그 믿음 하나 가지고 견디어 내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곁에 있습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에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름과도 같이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우리 주위에 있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습니다. 그들은 우리의 험한 인생과 다를 바 없었고 모진 고난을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지금 당하는 고난보다 훨씬 많은 고난을 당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믿음 하나만 가지고 세상을 버티고 이겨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행복하고 믿음으로 승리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